지금까지 모습이 공개된 악마의 열매를 총 정리해보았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거품거품 열매입니다. 초인계 악마의 열매로 먹으면 몸에서 거품이 나옵니다. 비누인간의 몸에서 나오는 거품은 때나 얼룩, 몸의 기복, 그리고 힘까지 씻어내기에 이 거품이 닿으면 거품이 사라지기 전까지 몸에 힘이 빠져 제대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다음은 골드골드 열매입니다. 먹으면 신체에 접촉했던 금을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 길드 테소로는 골드골드 열매의 힘으로 주위에 있는 황금을 조종해서 촉수처럼 상대를 때리거나 구속하고 벽을 만들어 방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그림자 그림자 열매입니다. 능력자는 본인의 그림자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고 상대의 그림자를 빼서 시체에 넣으면 시체가 되살아나 그림자의 인격을 유지할 수 있으며 상대의 그림자를 빼서 자신에게 넣으면 그 전투력은 자신에게 부여됩니다. 다음은 꽃꽃 열매입니다. 먹으면 능력자의 신체를 꽃처럼 피울 수 있습니다. 모든 부위를 꽃처럼 피울 수 있어 굉장한 능력입니다. 다음은 동강동강 열매입니다. 먹으면 몸을 동강동강 나눈 후에 중력을 무시하고 각 부분을 자유자재로 날릴 수 있습니다. 이미 한번 나눈 부위를 다시 나눌 수도 있지만 타격에는 약하고 참격에 한해서는 가히 무적에 가까운 방어 능력을 자랑합니다. 스스로 몸을 분리할 때는 뭉텅 썰기가 한계지만 남의 칼에 베일 때는 더 잘게 썰려도 별 문제 없이 능력이 작동하기 때문에 아무리 얇게 베이고 많이 베어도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몸을 다시 붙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끌매끌 열매입니다. 먹으면 아름다운 외모와 매끈한 피부를 얻습니다. 열매의 힘으로 매끈해진 피부는 마찰력이 극단적으로 낮아져서 날붙이를 포함한 어떠한 사물이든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활부활 열매입니다. 살아있을 때는 맥주병일 뿐이지만 사후에는 열매의 능력이 발동해서 저승에서 이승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곧바로 자신의 시체에 들어가면 부활할 수 있습니다. 즉 목숨이 두 개인 셈이죠. 열매의 능력으로 몇 번까지 부활할 수 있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다만 브룩이 자신의 열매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을 보면 브룩 이전에 누군가가 이 열매를 먹었음에도 결국 죽었다는 뜻이 되므로 무한정 부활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다음은 붓붓 열매입니다. 등에 진 거대한 붓으로 그린 것을 실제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림을 그린 뒤 나오너라 라고 주문을 외치면 됩니다. 다음은 수술수술 열매입니다. 복용자는 자신을 중심으로 돔 형태의 수술실인 룸을 생성하고 룸 안의 공간과 사물들을 지배하는 집도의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룸 안에 있는 대상이라면 로우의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칼로 썰어도 피 한 방울 안 나오게 하거나 룸 안에 있는 대상들의 위치를 바꿔치기 하거나 아무리 무거운 대상이라도 마음대로 움직이게 하는 등 그야말로 룸 안에서만큼은 수술대에 놓여져 있는 환자를 다루는 의사가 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불로수술 능력을 사용할 수 있으며 이 능력은 상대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대신 그 능력을 쓴 사람은 죽게 됩니다. 다음은 실실 열매입니다. 먹으면 몸에서 실을 내뿜고 조종할 수 있습니다. 능력 자체는 단순하지만 용도가 다양한 실인 만큼 범용성이 높은 능력입니다. 다음은 우걱우걱 열매입니다. 이 능력자는 어떠한 사물이든 맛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 힘으로 무엇이든 먹을 수 있는 와포르는 배가 고프면 건물이나 바닥을 먹는 등 괴상한 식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먹은 것을 재료로 자신의 몸을 변형할 수 있고 예를 들어 대포를 먹으면 손이나 혀 등 몸의 일부를 대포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기자기 열매입니다. 능력자의 신체에 자기력을 부여하고 다루는 능력을 얻습니다. 각성 전까지 능력자 자신만이 자력의 대상이 되지만 각성을 하면 자신 외의 대상에게도 자력을 부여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쫀득쫀득 열매입니다. 섭취한 능력자는 육체가 모찌처럼 부풀리고 늘어나며 일반적인 초인계의 범주에서 벗어나 마치 자연계와 같이 유동적으로 몸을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찰강찰강 열매입니다. 접촉한 사물과 합체할 수 있지만 생물과는 합체할 수 없습니다. 합체 능력 외에도 사물끼리 융합하고 재구성해 새로운 무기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비슷한 능력인 바위바위 열매처럼 무생물과 합체할 수 있지만 대상이 바위에 한정되는 바위바위 열매와는 달리 무기, 배, 땅 등등 대상을 가리지 않고 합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촥촥 열매입니다. 먹으면 자기 몸에서 짜낸 촛농을 녹였다가 굳히면서 형태를 바꾸는 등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 촥촥 열매의 촛농은 굳으면 강철과 같은 강도가 되는 게 특징입니다. 다음은 킬로킬로 열매입니다. 먹으면 자신의 체중을 일 킬로그램에서 만 킬로그램까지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습니다. 킬로킬로 열매의 능력으로 체중 일 킬로그램이 되면 강풍을 타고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질량만 변할 뿐 부피는 그대로인 게 아쉽습니다. 매끌매끌 열매와 더불어 미용업계에서 꽤 주목받을 듯하지만 체중을 늘리거나 줄여도 외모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다음은 폭폭 열매입니다. 먹으면 전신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전신기폭은 물론이고 체액이나 분비물, 코딱지나 한숨까지 폭탄이 됩니다. 육체에서 자유자재로 폭발을 일으키는 만큼 격투가와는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며 총잡이와의 궁합도 최고입니다. 능력자가 탄창에 입김을 불어넣으면 실탄이 들어간 것처럼 장전되며 탄환이 공기라서 투명하고 발사한 숨결은 착탄시 터집니다. 다음은 개개열매 환수종 모델 오오쿠치노마카미입니다. 먹으면 신격화된 고대의 하얀 늑대 오오쿠치노마카미의 힘을 얻는 열매입니다. 오오쿠치노마카미의 힘으로 냉기를 조종할 수 있습니다. 현 능력자인 야마토는 냉기 조종 능력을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는데 기본적인 공격 방식으로는 체내에서 극저온의 냉기를 내뱉어 발사할 수 있고 냉기를 뿜어 얼음을 만들거나 생물이나 사물을 얼릴 수도 있고 몸 주변에 얇은 얼음막을 쳐 전투 시에 외부의 충격을 방어하는 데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동물계 도롱도롱 열매입니다. 먹으면 아홀로틀의 힘을 얻는 열매죠. 멕시코 토종 도롱뇽으로 일본 명칭인 우파루파로 유명합니다. 시저 크라운이 사 년 전에 펑크 아자드를 죽음의 땅으로 만든 독가스 폭탄 에이치이에스 가스를 압축해서 만든 게래 열매를 먹여서 만든 인공 생물체이자 애완 슬라임입니다. 레스나 펑크프리드와 같은 사물 능력자입니다. 다음은 물고기 물고기 열매 환수종 모델 청룡입니다. 용으로 변할 수 있고 불꽃 구름을 만들어 하늘을 날 수 있으며 이를 이용해 오니가시마 섬 전체를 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에서는 한방에 소멸시키는 위력의 화염을 방사할 수 있고 또한 짙은 먹구름을 불러 번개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도 있고 바람을 조종해서 절삭력이 있는 카마이타치를 날릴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용하면 떠오르는 능력은 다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다음은 박쥐박쥐 열매 환수종 모델 뱀파이어입니다. 먹으면 뱀파이어의 힘을 얻는 열매입니다. 이 열매의 능력자는 상대를 만지면 젊음을 빼앗아 흡수할 수 있고 반대로 상대를 만져서 젊음을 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젊음을 빼앗기면 전신이 비쩍 마른 호호백발의 노인이 되고 멀쩡한 옷도 누더기로 변합니다. 반대로 생명력을 얻은 자는 마치 시간을 되돌린 것처럼 다시 젊어집니다. 어둠을 뿜어내는 능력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이 뿜어낸 어둠 속에 숨을 수도 있습니다. 동물형으로 변하면 팔이 길어지고 날개가 달리며 비행이 가능해집니다.
추가로 무릎이 약간 역관절이 되고 상의가 다리 되는데 인간형으로 돌아오면 어느 틈엔가 상의가 생깁니다. 동물형으로 변하지 않아도 인수형으로 날개만 만들어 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뱀뱀 열매 환수종 모델 야마타노 오로치입니다. 먹으면 야마타노 오로치의 힘을 얻는 열매입니다. 이 열매의 특징은 뱀뱀 열매의 부활부활 열매가 합쳐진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딱 일 회 한정인 부활부활 열매와는 달리 이쪽의 경우에는 작중에서의 묘사로 봤을 때 여덟 개의 머리를 모두 베어야만 능력자를 죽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람사람 열매입니다. 다른 동물계 악마의 열매와 달리 인간형이 완벽한 인간의 모습이 아니라 동물형의 특징인 파란 코와 모피가 그대로 남아있는 반인반수의 모습입니다. 동물계 열매는 능력자의 숙련도가 떨어지면 원하는 모습으로 변신할 수 없을 뿐이며 각 형태가 뒤섞이지는 않습니다. 아직 초파의 능력이 제대로 밝혀지지 않아 의문투성입니다. 다음은 사람사람 열매 환수종 모델 니카 열매입니다. 세계정부는 어느 시점부터는 추격을 반쯤 포기하고 이 열매를 악마의 열매 도감의 초인계 고무고무 열매라고 등재하여 본래의 특성을 역사에서 최대한 감추려고 했습니다. 이 열매를 먹으면 신체가 태양의 신 니카의 몸이 됩니다. 여기서 니카의 몸은 고무 그 자체에 해당하는 성질을 가지며 공상 그대로 싸우고 사람들을 웃게 만든다고 하죠. 그리고 능력이 각성하면 새하얗게 변한 고무의 몸에 보다 큰 완력과 자유가 주어지며 이제까지 등장한 각성과 마찬가지로 자신 외에도 주변 사물의 열매의 능력을 적용시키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힘을 사용하면 능력자의 모습이 변하는 동물계의 특징과 각성하면 주변에 영향을 미치는 초인계의 특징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오로성은 이 열매를 세상에서 가장 어이없는 능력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각성하기 전처럼 단순히 탄성을 갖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신축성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나 물리법칙을 초월하는 지경에 이르는데 이 모양새를 보고 카이도는 마치 그림책을 보는 것 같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다음은 소소열매 모델 들소입니다. 먹으면 들소의 힘을 얻는 열매입니다. 인수형은 들소답게 미노타우로스의 형상이 되고 근력과 속도는 동물계 중에서도 빼어납니다. 다음은 소소열매 모델 기린입니다. 먹으면 기린의 힘을 얻는 열매입니다. 기린의 신체적 특징을 얻을 뿐만 아니라 목을 줄이거나 목을 넣은 만큼 손발을 늘릴 수 있습니다. 또한 신체 각 부위를 접거나 가속해서 공격력을 높일 수 있죠. 다음은 모래모래 열매입니다. 능력자의 몸을 모래로 바꿔서 대부분의 물리적 타격을 완벽하게 무시하며 몸에서 나오는 모래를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뭉게뭉게 열매입니다. 육체를 연기로 바꾸고 패기가 실리지 않은 모든 공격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다른 자연계 악마의 열매와 달리 능력을 쓰고 있을 때도 실체를 유지할 수 있기에 연기 상태에서도 사물을 잡거나 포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둠어둠 열매입니다. 몸을 한 줄기의 빛도 놓치지 않는 무한의 인력을 가진 어둠으로 바꿉니다. 어둠의 인력은 사물과 생물은 물론이고 자연계 능력자의 실체도 정확하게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어둠은 흡수한 것들을 무한한 힘으로 응축시켜서 짜부라뜨립니다. 그리고 흡수한 것들을 탄환처럼 발사할 수도 있습니다. 어둠어둠 열매의 능력자가 손으로 다른 능력자의 실체를 만지면 어둠이 열매의 힘을 흡수하기에 능력자의 손아귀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잡힌 대상은 열매의 능력을 쓰지 못합니다. 다음은 이글이글 열매입니다.
육체를 불로 바꾸고 언제 어느 곳에서든 불꽃을 발하는 능력입니다. 어둠어둠 열매를 제외한 모든 자연계 악마의 열매처럼 실체를 화염으로 바꿔서 무장색 패기가 실린 공격이나 상위종 마그마그 열매 능력을 제외한 모든 공격을 무시합니다. 다음은 비전비전 열매입니다. 극장판 원피스 스탬피드에서 애니 능력자인데 능력은 어떤 이미지든 손을 대기만 하면 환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종이종이 열매입니다. 자신의 몸을 특수한 종이로 바꿀 수 있습니다. 종이인 만큼 종이로 변한 상태에서 바람을 타고 날 수 있고 이 종이들에는 마법 주문이나 특수한 문양이 적혀 있으며 이를 이용해 화염, 독, 전기, 치유 능력을 비롯한 온갖 다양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종이라 불에 약하지만 화염 방지 종이도 있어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음은 베가펑크가 만든 인조악마의 열매입니다. 동물계 물고기 물고기 열매 환수종 모델 청룡과 유사한 능력을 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마일 열매입니다. 원피스의 인조 동물계 악마의 열매죠. 먹으면 반인반수인 동물계 악마의 열매의 능력을 얻습니다. 이상 원피스 악마의 열매 모습이 공개된 걸 다 정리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